아니, 이렇게까지 한다고요? 한국을 취재 중인 영국인 남성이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놀라움의 연속을 보여주고 있는 곳은 다름 아닌 한국의 한 학교인데요. 그 모습을 바라보는 오늘의 주인공은 뭔가 모를 뭉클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도대체 남성은 한국에서 어떤 것에 놀라움을 경험한 것일까요? 바로 지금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한국의 서울 당산에 살고 있는 샬럿 에드우드라고 합니다. 제게 대학 시절의 강렬한 추억이 저를 한국행으로 이끌게 되었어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달드리려고 이렇게 사연을 씁니다. 저는 영국의 더럼 카운티에 소재하고 있는 더럼대학교에서 교육인류학을 전공했습니다. 매년 수많은 유학생들이 교육학 석사의 과정을 밟기 위해 오는 이 대학은 전 세계로 뻗어가려는 미래의 교육자들을 배출하는 상류급 대학교이죠. 저는 어릴 적부터 교육 철학자로 한평생을 살아오신 아버지의 영향으로 인해 교육에 대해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교육자로서의 인생 진로를 설정한 것은 아니었어요. 저는 특히 외교 쪽으로 마음이 많이 기울었었습니다. 나라를 돌아다니며 외교관으로 활동을 하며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와 다양한 인식에서 불러오는 차이점과 가치관들을 하나로 연결하며 지구에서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우러지며 살기 좋은 세상이 되는 것에 흥미를 느꼈어요. 제 방에는 지구본과 세계지도가 놓여 있었어요. 벽에 있는 세계지도와 아주 작은 나라까지 표시가 되어 있는 지구본을 돌려보며 다양한 나라들의 위치와 토지의 생김새, 그들의 문화를 찾아보는 것이 항상 새로운 지식을 얻게 하는 즐거움이 되었죠. 그렇게 꿈을 키워가던 도중 아버지께서 각 나라의 교육 철학을 다루며 해외로 강의 출장을 나가시는 모습들을 보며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교육이라는 주제로 해외를 다니면 어떠한 장점이 있을까 하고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께서 출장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신 뒤 제가 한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아버진 이렇게 대답하셨죠. 교육은 각 나라의 문화와 역사에서 오는 것들을 학생들이 어떻게 접근시키고 편하게 이해하게 하는지에 대한 학문이란다. 세계의 교육 시스템은 각 문화적 특성을 띠고 있지. 하지만 공통되는 하나는 바로 배움이라는 거야. 인간의 지식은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오면서 많이 발전했단다. 언어, 문화, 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발전을 보이고 있지. 이러한 발전을 일으키는 초석은 바로 배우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야. 단순히 내가 살고 있는 현대에만 머무르지 않고 각 문화와 역사에 대한 이해도를 더 넓히게 교육하여 내가 살고 있는 시대뿐만 아니라 후세의 자손들까지 발전된 곳에서 살게 하는 것이 교육이란다. 아버지의 서재에서 이렇게 심도 깊은 이야기를 제게 전달하는데 저는 어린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내용들이 단번에 이해가 되었습니다. 교육이라는 단어가 멋져 보였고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배우는 모든 것들이 교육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 저는 지금의 진로로 변경을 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저는 더럼 카운티의 더럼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고 교육학자로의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유학생들이 모이는 이곳은 언제나 열정으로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열정이 가득한 대학에서 제가 한국과의 인연을 맺어준 특별한 친구를 만나게 되었죠. 처음 수지를 만난 건 학기 초였어요. 강의실에서 발표 자료를 준비하던 중 제가 무심코 흘린 책을 그녀가 주워주면서 말이죠. 이거 내 책 맞지? 부드럽게 웃으며 건네던 그녀의 모습은 첫인상부터 따뜻했어요. 뭔가 고귀한 성품을 가진 동양인의 모습을 보였던 수지는 저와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짧은 대화를 나누었고 이후 여러 과제를 함께하며 자연스럽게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늘 조용하지만 자기 의견을 분명히 말할 줄 아는 사람이었고 그런 점이 저를 끌어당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강의를 마치고 강의실을 벗어나며 점심 식사에 대한 이야기를 수지와 할 때였어요. 저는 평소처럼 근처 카페에서 간단히 브런치를 사 먹을 생각이었죠. 그러나 수지는 손에 들고 있던 가방을 제게 들어보이며 자신은 라운지에서 식사를 할 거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게 뭐냐고 물어보았고 수지는 도시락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수지에게 같이 점심을 먹자고 제안하며 제가 먹을 음식을 근처에서 테이크아웃해 오겠다고 했어요. 수지는 알겠다고 말하며 라운지에서 기다리겠다고 했죠. 저는 밖으로 나가 제가 평소에 자주 먹던 샌드위치 가게에 가서 샌드위치와 음료를 구매하고 라운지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수지는 라운지에 테이블을 잡아둔 상태에서 테이블 위에 도시락 가방을 개봉도 안 한 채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저는 왜 먼저 먹고 있지 않았어? 라고 물었고 수지는 너랑 같이 점심을 먹기로 했는데 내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라고 했습니다. 저는 수지의 배려심에 놀랐고 그녀가 매력적으로 보였어요. 저는 얼른 먹자고 말하며 수지 옆에 앉았습니다. 수지는 가방에서 단정하게 포장된 도시락을 꺼내더니 뚜껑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도시락을 본 순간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눈앞에 펼쳐진 음식들은 마치 예술작품 같았거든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과 곱게 볶아진 제육볶음, 그리고 한국인이라면 대표적으로 먹는 반찬인 빨간 김치에 초록빛으로 버무린 나물들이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밥 위에는 김이라고 하는 검은 가루로 된 재료로 수지의 이니셜인 S 마크가 표시되어 있었죠. 너 이걸 직접 만든 거야? 너 요리 엄청 잘한다. 제가 감탄하며 묻자 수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 엄마가 매일 아침 싸주셔. 이게 한국에선 평범한 일이야. 부모님이 자식의 식사를 챙기는 건 당연하다고 여기거든. 저는 놀랐어요. 보통 유학을 하는 친구들은 홀로 자취방을 구하고 유학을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이라 수지도 혼자 자취를 하는 줄 알았거든요. 수지의 어머니는 수지의 유학을 지원해주기 위해 영국까지 따라왔다고 했습니다. 수지의 아버지는 한국에 계시고 어머니가 수지의 유학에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고 있다는 얘기를 그녀에게 들었죠. 그리고 그녀는 도시락에 담긴 음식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었고 저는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의 가족 문화와 사랑을 느꼈습니다. 한 입 먹어볼래? 그녀가 제게 젓가락을 건넸고 저는 조심스럽게 제육볶음을 집어 한 입 넣었습니다. 순간 달콤하고 짭짤한 양념이 혀끝에서 퍼지며 놀라운 맛을 느꼈어요. 이건 정말 놀랍다. 이런 맛은 처음이야. 수지는 제 반응에 웃었고 저는 그날 이후로 그녀와 함께 점심을 먹는 시간이 또 하나의 설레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라운지에서 수지와 식사를 하던 어느 날, 이 특별한 순간에 불편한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일본인 유학생 유키코가 수지의 도시락을 보더니 무심하게 말했어요. 이거 벤또 아니야? 한국이 일본에서 베껴간 문화잖아. 그녀의 말투는 분명히 비아냥거림이 섞여 있었고 수지는 이 뜬금없는 상황에 당황하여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저는 그 상황을 그냥 지나칠 수 없었어요. 문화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발전하는 거라고 생각해. 제가 차분히 말했어요. 중요한 건 각 문화를 존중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는 거지. 비아냥거리는 건 누구에게도 도움이 안 돼. 유키코는 조금 당황한 듯 어색하게 웃으며 아니, 일본의 벤또가 일본을 대표하는 도시락 문화라서 말한 거야. 한국도 그걸 알고 있을 거니 말한 것 뿐인데? 라고 말했고 저는 참을 수 없어 유키코에게 말했어요. 인간이 살고 있는 모든 나라에서는 자신들만의 도시락 문화가 있는 거야. 음식을 싸서 다닌다는 것이 일본만이 가지고 있는 문화가 아니라는 거지. 우리가 너희들처럼 초밥을 싸고 주먹밥을 싸고 다니진 않잖아. 유키코는 어이없어 하는 표정으로 대꾸했어요. 한국은 일제강점기 때 벤또 문화를 받아서 지금의 형태까지 간 거야. 한국의 편의점만 가도 일본풍으로 만들어진 일회용 도시락을 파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의 인내의 한계가 정점을 찍으려는 순간 수지가 말했습니다. 한국인 앞에서 일제강점기에 대해 말하는 것은 한국과 일본의 사이를 더 좋지 않게 하는 요소 중 하나야. 유키코, 너는 이제 더 이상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내가 화가 나기 시작하거든? 수지의 표정은 여느 때 보지 못했던 분노로 뒤덮여 있었고 그녀의 분위기는 오싹해졌습니다. 유키코는 분위기에 압도되어 당황한 목소리로 그래, 미안해, 사과할게라고 말하며 그 자리를 떠났고 저는 일순간 무거워진 공기에서 꼼짝할 수 없었습니다. 수지는 저를 향해 고개를 돌렸고 진지한 표정을 풀고 웃으며 제게 속삭였습니다. 고마워, 샬롯. 내가 아니었으면 아무 말도 못했을 거야. 그렇게 분위기는 풀렸고 저희는 같이 점심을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수지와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녀는 대학 생활 동안 제게 한국의 문화와 관습을 많이 알려주었고 저는 그 모든 것이 신선하고 매력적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녀의 도시락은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고 우리는 점점 더 깊은 우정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졸업을 하고 난 후 저는 진로에 대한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애초에 저는 단순히 영국의 학교들을 돌아다니며 교사로서의 삶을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힘들게 했던 것은 아버지가 교육 철학자로서 항상 말씀하시던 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잠재력을 깨우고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과정이다라는 철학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철학이 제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어서 단순한 교사로만 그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것으로 인해 아버지와 오랜만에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는 진로에 대해 막연한 불안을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정말로 교육학을 전공하긴 했지만 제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육이란 너무 거창하게 느껴져요. 아버지는 조용히 제 말을 듣고 나서 잠시 생각에 잠기셨습니다. 그러더니 말씀하셨습니다. 샬롯, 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행위가 아니란다. 그것은 인간이 자신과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과정이지. 너도 알다시피 교육은 문화를 담고 사회를 반영하며 개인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 요즘 한국이 그러한 교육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구나. 한국이요? 저는 놀라서 되물었습니다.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요즘 한국이 핫하잖니? 그래서 아빠는 최근에 한국 교육에 대한 보고서를 몇 개 읽어보았단다. 그들은 단순히 성적을 올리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이를 위해 몰입할 수 있도록 돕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더구나. 부모들의 헌신, 체계적인 지원, 그리고 학생들의 열정적인 태도가 결합되어 있어. 그것이 지금 한국을 핫하게 만든 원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더구나. 내가 직접 한국에 가서 그 현장을 보고 배우는 게 어떻겠니? 너의 고민도 거기서 풀릴지도 몰라. 그 말은 제 가슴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아버지의 말에는 진지함과 깊이가 담겨 있었고 그동안 제가 추구하던 길과 맞닿아 있음을 느꼈습니다. 아버지, 혹시 그런 기회가 있을까요? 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기회란 내가 만드는 거란다, 샬롯. 그리고 나는 내가 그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믿고 있단다. 그날 밤 아버지와의 대화를 곱씹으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가 한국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죠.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게 낯선 동양의 나라였고 한국의 K-팝이 유명한 정도까지만 알고 있던 터라 그 밖에 큰 관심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그 순간 문득 대학 시절 함께한 수지가 딱 떠올랐습니다. 대학 시절을 함께하며 나눴던 대화와 추억이 어렴풋이 머리를 스쳤죠. 그래서 저는 용기를 내어 그녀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수지야, 정말 오랜만이다. 잘 지내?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반가운 목소리는 몇 년의 공백을 무색하게 했습니다. 우리는 안부를 묻는 것에서 시작해 자연스럽게 대학 시절의 추억으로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녀의 도시락, 제육볶음, 유키코와의 작은 갈등까지 모든 것이 생생하게 떠올랐죠. 그러다 문득 저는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수지야, 혹시 지금은 뭐 하고 있어? 수지는 한국에서 시간제 교사로 일하며 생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웃으며 물었죠. 샬롯, 혹시 너 한국에서 일해볼 생각 있어? 요즘 우리 학교에서 원어민 강사를 찾고 있는데 유학을 갔다 온 내게 주변 동료 선생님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 일에 치여 살다 보니 딱히 누가 떠오르진 않았는데 너라면 정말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었어. 저는 수지의 제안과 아버지와 나눈 대화에서 이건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지와 나눴던 대학생활의 기억과 함께 한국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해지던 저는 마침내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 한국 학교에서의 첫날, 저는 새로운 환경에 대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선생님들과 인사를 나누고 교장 선생님과 인사를 나눈 후 저는 첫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교실에 들어서자마자 학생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정중히 인사를 건네는 모습에 깜짝 놀랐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들의 또렷한 발음과 예의 바른 태도는 제가 상상했던 것 이상이었어요. 수업을 진행하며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학생들은 높은 수준의 영어 단어를 정확히 구사하며 질문과 답변을 이어갔습니다. 그들의 배우려는 열정과 태도는 정말 인상적이었죠. 한 학생은 영어 단어의 뉘앙스 차이에 대해 질문하며 저를 생각에 잠기게 할 정도였습니다. 그들의 호기심과 노력은 제가 가르치는 입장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가장 놀랐던 것은 바로 학교 급식 시스템이었습니다. 한국의 급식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 음식들은 마치 수지가 싸오던 도시락의 확장판인 것 같았고, 모든 식단이 균형 잡혀 있었습니다. 따뜻한 국물 요리를 시작으로 제철 채소로 만든 반찬, 그리고 고기 요리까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어요. 학생들은 즐겁게 식사를 하며 서로 이야기를 나눴고 그들의 만족스러운 표정에서 이 급식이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그들의 하루를 지탱하는 중요한 에너지 원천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도 함께 모여 급식을 먹으며 친분을 두텁게 쌓으며 식사를 즐기고 있었고, 외국에서 온 저에게도 입맛에 맞는 음식들로 급식이 제공되었습니다. 반찬은 매일 바뀌었고 국물 요리와 따뜻한 밥이 항상 준비되는 모습에 놀라웠죠. 수지는 여기 급식은 영양사와 조리사들이 함께 준비해 학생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거든. 한국의 가정에서 먹는 음식들로 구성해서 마치 집에서 먹는 식사라는 생각이 들 정도라니까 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저는 한국 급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와 집중력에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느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익숙해지던 어느 날, 아버지와 오랜만에 통화를 하며 한국 생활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여기 학교는 정말 놀라운 점이 많아요. 특히 학생들이 배우려는 태도가 굉장히 진지하고 열정적이에요. 영어 수업에서 학생들이 저에게 단어의 뉘앙스를 물어보는데 그런 질문을 받는 건 정말 새로웠어요. 이 아이들은 단순히 시험 점수만을 목표로 하지 않고 언어 자체를 깊이 이해하려는 의지가 느껴졌어요. 아버지는 흥미롭다는 듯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구나, 샬롯. 배우려는 태도와 몰입은 교육의 핵심 중 하나지. 아이들에게 그런 환경이 주어진다면 그들의 잠재력을 최대치로 이끌어낼 수 있겠구나. 그리고 또 특별한 점이 있니? 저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아버지, 무엇보다도 급식 문화가 정말 대단해요. 영국에서 본 것과는 완전히 다르죠. 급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학생들의 건강과 만족을 정말로 고려하고 있어요. 모든 식단이 균형 잡혀 있고 매일 다른 반찬과 따뜻한 국물이 제공돼요. 학생들은 맛있게 먹고 나서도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수업에 임하더라고요. 아버지는 제 말을 듣고 잠시 생각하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음식이란 단순히 생존을 위한 것이 아니지. 좋은 음식은 사람의 감정을 풍요롭게 하고 건강을 넘어 생산성과 창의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 그곳에서 그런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다니 정말 놀랍구나. 샬롯, 혹시 급식 모습들을 사진으로 보내줄 수 있겠니?
한국에서 내가 어떻게 먹고 지내는지 궁금하구나. 저는 흔쾌히 동의하며 다음날 바로 찍어 보내드린다고 했어요. 저는 아버지께 보낼 한국의 급식을 사진뿐만 아니라 동영상까지 찍어 아버지께 보내드렸습니다. 영양사 선생님께 부탁해서 조리실에서 어떻게 음식이 만들어지는지도 촬영하여 아버지께 보내드렸죠. 아버지는 그 자료를 보고 깊은 인상을 받으셨고 이것이야말로 교육이 학생들의 전인적 성장을 지원할 수 있는 좋은 사례구나 라며 감탄하셨습니다. 며칠 후 학교는 예기치 못한 소식으로 분주해졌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흥분된 속삭임이 오갔고 교직원들도 바쁘게 움직이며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영국의 공영방송사인 BBC 취재팀이 한국 급식 문화를 촬영하기 위해 학교를 방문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일이 한국에서는 흔치 않은 일이기에 모두가 놀란 분위기였습니다. 취재팀이 도착하던 날 학교는 비상한 관심 속에 활기가 넘쳤습니다. 학생들은 깔끔한 교복을 입고 정돈된 자세로 취재진을 맞이했고 급식실은 그 어느 때보다 정성스럽게 준비된 음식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취재팀은 급식 과정을 촬영하며 음식이 만들어지는 모습과 학생들의 식사 모습을 생생히 담아갔습니다. 저는 통역을 맡아 취재팀의 질문에 답하며 한국 급식 문화의 특성과 교육적 의의를 설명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게다가 인터뷰까지 하며 그들의 취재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한국 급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학생들의 건강과 학업 성취도를 동시에 고려한 체계적인 시스템입니다. 이곳의 급식은 학생들에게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하고 부모님들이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취재팀의 디렉터는 연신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영국의 학교에서는 이런 식단을 상상하기 어렵다는 것을 당신도 잘 알고 있죠? 단순한 간편식이나 샌드위치로는 이런 정성과 결과를 도출하기 힘들겠죠? 같은 영국인으로서 공감하는 내용을 서로 공유하며 그들의 취재를 도왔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제가 몸담고 있는 한국의 교육 문화를 더욱 자랑스럽게 느끼게 했습니다. 촬영을 마친 뒤 교장 선생님은 학생들과 교직원을 모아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런 국제적인 취재가 우리 학교에서 이루어진 것은 정말로 뜻깊은 일입니다. 모두의 노력 덕분에 한국 교육의 한 면을 잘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취재팀도 통역을 통해 한국의 선진 교육 문화가 고스란히 담길 수 있었던 좋은 환경에서 취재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 순간 저도 이 학교의 일부가 된 것이 뿌듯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후 한국에서의 학교 생활을 하던 도중 아버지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샬롯, 오랜만에 영국인들을 보니 어땠니? 얘기를 들어보니 내가 한국 생활에 적응을 다 한 것 같다고 하더구나. 아빠는 안심이 된다. 오늘도 힘내렴. 알고 보니 아버지의 지인이 BBC와 연이 있었고 한국 급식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다고 했습니다. BBC 팀은 한국 급식을 보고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말했고 이를 통해 교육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기 시작하는 방송을 만들 수 있다는 말을 했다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좋은 음식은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이는 학업 성취로 이어질 수 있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통찰력에 저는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학기가 끝나갈 무렵 수지는 저를 그녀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자신이 부탁한 원어민 교사를 잘해주어서 고맙고 자신도 의지할 친구가 같은 학교에서 교사를 하고 있다는 점에 감사하며 저를 초대한 것이죠. 수지의 초대로 수지의 집 안으로 들어서자 따뜻한 분위기와 정겨운 한식 음식 냄새가 저를 반겼습니다. 수지의 부모님께 정중히 인사를 드리고 식탁에 앉았을 때 저는 깜짝 놀라운 상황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대학 시절 그녀가 싸온 도시락에서 맛보았던 제육볶음이 눈앞에 놓여 있었기 때문이었죠. 붉게 윤이 나는 양념과 잘 익은 고기의 모습이 순간적으로 과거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샬롯, 이거 기억나? 수지가 웃으며 물었고 저는 미소로 답하며 말했습니다. 내가 처음 한식을 맛보았던 추억의 음식이잖아. 알고 봤더니 수지는 자신의 어머니에게 제육볶음을 해달라고 부탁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대학 시절 추억을 회상하며 제육볶음 한 입을 먹었습니다. 그 맛은 단순히 맛있음을 넘어섰습니다. 달콤하고 짭짤한 양념이 혀끝에서 퍼지는 순간 대학 시절 강의실에서의 추억과 그녀의 도시락이 떠올랐습니다. 따스한 햇살, 서로의 문화에 대해 나누던 대화, 그리고 유키코와의 작은 갈등까지 모든 장면이 눈앞에 그려지는 듯했죠. 그 맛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그 시절의 감정과 기억을 소환하는 열쇠 같았습니다. 수지야, 그때 내 도시락 덕분에 내가 한국 음식에 얼마나 빠졌는지 몰라. 이 제육볶음은 정말 특별해. 라고 말하며 저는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습니다. 그녀의 부모님도 흐뭇한 표정으로 웃으셨고 식탁은 따뜻한 대화로 가득 찼습니다. 어눌한 제 한국말에도 천천히 귀를 기울이시며 경청하시려는 수지의 부모님을 보면서 저는 그 순간 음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추억을 되살리는 힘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한국 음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추억과 감정을 채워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저는 한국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열정적인 학습 태도, 한국 급식 문화의 체계적인 운영, 그리고 일상 속에서 느껴지는 한국의 전통과 현대적 가치에 조화는 저를 끊임없이 놀라게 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의 K-푸드가 OTT 서비스를 통해 전 세계에 퍼져나가는 것을 보며 음식 문화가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 국가의 정체성을 전하는 강력한 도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대학 시절에 처음 맛본 제육볶음이 이제는 K-푸드의 대표적인 메뉴로 글로벌하게 사랑받고 있다는 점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문화와 역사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모습을 보며 저는 그 기저에 자리 잡고 있는 한국의 교육 시스템과 사회적 가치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고 싶어졌습니다. 저는 학교와의 원어민 교사 계약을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곳에서 한국의 교육 시스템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그리고 그것이 한국 사회의 성장과 세계적인 영향력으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더 배우고 싶습니다. 이 모든 경험들은 단순히 저 개인의 성장을 넘어 언젠가 영국의 교육 현장에 새로운 영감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이 경험은 제가 영국의 교육 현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제가 어릴 적 배움의 장소였던 이튼 칼리지와 같은 상류층 명문 학교에서 배운 전통적인 교육과 한국에서 경험한 체계적이고 전인적인 교육의 조화를 통해 영국의 학교 학생들의 전인적 성장을 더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영국 교육에서 학생들이 행복하고 긍정적인 배움의 태도를 지닐 수 있도록 기여하고 싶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발견한 급식 문화의 세심한 배려와 학생들의 열정적인 학습 태도는 영국의 교육 시스템에서도 충분히 도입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낍니다. 앞으로 저는 이러한 깨달음을 바탕으로 영국 교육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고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최근 독감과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변형체가 추위에 적응을 했다는 학설도 제기된 만큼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부와 내부 공기의 온도차가 달라서 독감에 걸리기 쉬운 목 상태가 유지된다고 해요. 목 건강이 독감과 코로나의 가장 좋은 예방법이라고 합니다. 마스크는 필수로 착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며 목을 마르게 하는 차나 커피는 되도록 멀리하고 미온수 섭취로 목을 항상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것이 좋다고 해요. 여러분이 아프지 않고 항상 건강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